온풍기 쓰시는데 전기세 폭탄이 되거나 불쾌한 소음 때문에 짜증나셨던 적 있으세요? 제발 온풍기 구매하기 전에 이 영상 꼭 보시고 구매하세요. 매달 이삼십만 원 아낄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쇼핑리뷰티비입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난방비가 제일 걱정이죠. 가스비 아끼려고 온풍기 샀는데 생각보다 전기 효율이 좋지 않아 전기세 폭탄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전기세도 아껴주고 소음도 낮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쿠팡에서 가장 판매가 많이 되고 있는 온풍기 탑쓰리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제품 구매 정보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일 위는 신일 대풍량 PTC 온풍기입니다. 정가 삼십구만 구천 원에서 삼십일 퍼센트 할인한 이십칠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판매자 로켓 배송으로 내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신일 대용량 PTC 온풍기는 냄새 걱정, 소음 걱정 없는 무연, 무취, 무소음 PTC 히터를 장착했습니다. 산소를 태우지 않고 예열 바로 공기를 데우는 공기 순환 방식의 안전한 고효율 온풍기입니다. 전원을 켜는 순간 따뜻한 바람이 뿜어져 나옵니다. 예열하지 않아도 온기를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얼어붙은 현장도 삼 초 만에 따뜻하게 해줍니다. 온풍을 원하는 온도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선택하여 조절할 수 있습니다. 초강력 삼천 와트 PTC 세라믹 발열 방식으로 넓은 공간을 효과적으로 난방합니다. 온풍일 때도 송풍일 때도 온도는 그대로 바람만 삼 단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십 도에서 삼십이 도 범위 안에서 일 도 단위로 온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한 온도로 실내 온도가 올라가면 약풍으로 작동하다가 온도가 떨어지면 다시 작동합니다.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수면 모드와 잠금 모드가 있습니다. 수면 모드는 온도와 풍량 모두 일 단계로 작동합니다. 잠금 모드는 아이들의 안전을 고려해 조작부 잠금 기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직관적이고 심플한 터치 버튼 방식입니다. 바퀴가 달려있어 필요한 곳은 어디든 부드럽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온풍기가 넘어지거나 들어 올려지게 되면 동작이 자동으로 꺼집니다. 또 과열이 되면 자동으로 전원이 꺼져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리모컨으로 쉽게 모든 기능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최대 열두 시간까지 한 시간 단위로 꺼짐 또는 켜짐을 예약할 수 있어 수면이나 외출 시 편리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원하는 장소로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손잡이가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보관함이 있어 정리와 보관이 편리합니다. 청소가 간편한 분리형 먼지 필터로 실내 공기를 보다 쾌적하게 유지합니다. 신일 대풍량 온풍기 추천 장소로는 가정에서뿐만 아니라 대형 사무실, 넓은 매장, 식당 주방, 음식점, 산업 현장, 생산라인, 헬스장, 실내 체육관 등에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이 위는 딜팩토리 PTC 파워 온풍기입니다. 정가 육십오만 원에서 육십칠 퍼센트 할인된 이십칠만 팔천 원입니다. 난방 효과는 올리고 전기세는 더 낮추는 PTC 파워 온풍기입니다. 압도적인 발열량으로 사용 면적 최대 열다섯 평까지 난방이 가능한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풍량 온도 조절이 가능하고 쓰리디 공간 난방으로 사각지대 없이 따뜻합니다. 예열 없이 즉각 발열해서 기다릴 필요 없이 바로 훈훈하게 해주는 파워 난방입니다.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시간이 십 초밖에 안 걸립니다. 고효율 에너지 절약 시스템으로 난방비 절감형 온풍기입니다. 딜팩토리 온풍기는 온도 자율 조절이 가능한 PTC 히터를 이용해 설정한 온도만큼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합니다. 온풍기를 틀면 공기가 건조해지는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딜팩토리 온풍기는 이중 필터 탑재로 건조하지 않고 자연적인 따뜻함을 느낄 수 있어 오랜 시간 사용해도 답답함을 느낄 수 없습니다. 반영구 필터를 장착해 추가 구매할 필요도 없이 평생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모터 및 팬 소음 최소화하여 저소음으로 난방을 할 수 있습니다. 초저소음 설계로 히터 작동을 최소화하여 일상생활 속에서 생활하는데 소음 때문에 방해받지 않습니다. 자동 차단 장치를 탑재하여 아이, 반려동물과 함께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온풍기가 넘어져도 전원을 자동으로 차단하는 기능이 있어 안전합니다. 전원 끄기를 깜빡하셨어도 과열이 감지될 경우 화재 방지를 위해 자동으로 전원이 꺼집니다. 딜팩토리 온풍기는 제품 구매 후 십사 일 이내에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하고 이 년간 무상 에이에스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소개드리는 제품의 상세 정보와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삼 위는 한경희 초저소음 스마트 PTC 타워형 온풍기입니다. 정가 십칠만 구천 원에서 사십사 퍼센트 할인된 구만 구천 원입니다. 긴 타워형이라 공간 많이 차지하지 않는 제품을 찾으신다면 추천드립니다. 한경희 PTC 온풍기는 새로 개발된 cross flow fan 기술로 이 초 초고속 난방이 가능합니다. 한 사람이 아닌 공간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넓은 PTC 발열판과 좌우 회전 기능으로 빠르고 고르게 주변 온도를 따뜻하게 해줍니다. 따뜻한 온도만큼 중요한 것은 내 몸에 맞는 온도겠죠? 한경희 온풍기는 십오 도씨부터 사십오 도씨 사이에서 내 몸에 알맞은 따뜻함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무소음에 가까운 cross flow fan 기술이 적용된 알루미늄 팬으로 무소음에 도전했습니다. 설정한 목표 온도에 도달하면 온도 유지에 최적화된 전력량을 사용해서 에너지 소비를 최소화합니다. 화재의 위험 걱정이 없습니다. 온풍기가 넘어지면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됩니다. 장시간 사용할 경우 과열되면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됩니다. 대기 전력을 차단하여 전기세를 아껴줍니다. 온도, 온풍 단계, 예약 시간 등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 시간부터 열다섯 시간까지 자유롭게 타이머 설정이 가능합니다. 리모컨으로 멀리서도 간편하게 작동할 수 있습니다. 간편 세척으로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좁은 공간에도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직관적인 엘이디 디스플레이로 사용이 편리합니다. 추천 장소로는 거실, 병원이나 요양시설, 사무실, 식당이나 카페, 학원 등입니다. 이 세 가지 제품 중에서 제가 여러분께 추천드리는 제품은 신일 대용량 PTC 온풍기입니다. 예열 없이 켜면 바로 따뜻해지고 풍량도 좋아 공기를 멀리 보내줘서 공간이 훈훈해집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아담해서 좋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정보를 참고해 올 겨울 온풍기를 고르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